위대한 과학자이자 연구자이며 야림의 만능 로봇이 아닌 지식을 위해서라면 어떤 짓이든 하는 mad scientist이기도 한 인물. 오늘은 이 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같이 가보시죠. 드레이돈이 얼마나 대단한 연구자인지 아마 여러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테라리아 세계관 안에 있는 모든 지역에 연구소를 건설해 그 생태계를 조사하고, 의도인지는 모르겠으나 플레이어들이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어내기도 하였으며, 어, 물론 하자 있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만 희대의 명검 부라사마를 만들어내기도 하였습니다. 명검이긴 하지만 이거 든다고 트루밀리하는 미친놈은 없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세계관 안에서는 환경 파괴의 주범이자 온갖 괴물들을 만들어내며 이윽고 금지된 영역까지 손을 댄 일명 mad scientist인 건 틀림없지만요. 정복전쟁 시절 당시 드레이돈은 야림의 후원 아래 여러 실험들을 진행시켰고, 이 실험 중에는 생물체를 복제하는 실험들도 있었습니다. 이 실험을 진행시킨 이유는 야림의 유일한 친구인 야론을 잃고 싶지 않다라는 욕심 때문에 생긴 실험이지만 드레이돈의 탐구욕도 한몫했습니다. 실험은 진행하였고 드레이돈은 야론의 디엔에이를 분석하여 실험관에서 복제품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생물을 만들어내는 건 아무리 그 드레이돈이라 해도 매우 힘든 작업이었죠. 시험관 안에서 죽어버리거나 아예 성장하지 않는 실패작들이 넘쳐나기 시작하였고, 그 중에서 드디어 복제품이라고 불릴만한 생물체가 탄생하였습니다. 야론에 비하면 작고 연약한 치킨, 아니 용이지만 비교 대상이 야론이라 그렇지 복제품도 야론의 어마무시한 힘을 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 복제품에게 드레이돈은 이름을 하나 붙여줍니다. 어리석은 용 드래곤폴리라고 말이죠.
정복전쟁 당시에 야림의 세력은 말도 안되게 강한 세력이었지만 그만큼 많은 적들이 그에게 반항하였습니다. 이 적들을 없애버리고 싶었으나 야림의 정예부대로도 처리가 되지 않아 드레이돈에게 이 일을 맡기게 되었죠. 드레이돈은 정보 수집과 감시를 위해 사람의 눈을 본따 만든 생체 로봇, 자원 수집과 지질 데이터를 얻기 위한 거대 로봇, 그리고 이 반항 세력들을 없애버리기 위해 만든 소름 끼치는 로봇을 만들어내었습니다. 이 기계들이 바로 트윈즈, 디스트로이어, 스켈레트론 프라임이 됩니다. 하지만 드레이돈이 너무나 잘 만든 나머지 기계들의 에이아이가 주저하여 제어가 되지 않는 깡통들로 변해 현재 테라리아 세계를 방황하게 됩니다. 칼라미타스가 야림의 군세에 합류하고 난 이후 그녀에게 강령술이라는 새로운 마법의 존재를 알게 됩니다. 드레이돈은 이 강령술이라는 걸 연구하는 도중에 야림이 드레이돈에게 한 연구를 그녀 몰래 진행시키라 합니다. 바로 그녀의 복제품을 만들어내는 것. 야림이 이러한 연구를 진행시킨 이유는 지난번 바다의 왕 아마디아스의 왕국을 불태운 후 그녀의 마음이 변한 것을 알아 거대한 힘을 가진 그녀가 떠날 것을 느꼈기에 드레이돈에게 이러한 일을 명령한 것입니다. 드레이돈은 지난번 야론 복제품처럼 실패하지 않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때의 실험 데이터와 그녀의 강령술이라는 마법을 이용해 복제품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이번 실험은 꽤나 성공적이었습니다. 야론처럼 거대한 용이 아닌 사람의 몸을 복제하는 일은 이젠 드레이돈에겐 쉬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좀 달랐습니다. 그녀가 가지고 있는 힘, 강령술이라는 지식을 복제하는 건 매우 어려운 일이었고, 이 복제품은 그녀의 육체를 복제하는 것까진 성공하였지만 그녀의 힘을 살리는 데 실패하게 됩니다.
그녀의 복제품을 완벽하게 만들기 위해 각지에서 여러 지식과 자원을 수집하기로 하였고, 그 지역들 중에서 언더월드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언더월드엔 그녀의 복제품을 담당하던 연구소장이 직접 자원 수집을 하러 가게 되었죠. 하지만 이 연구소장이 언더월드에서 사고로 죽게 되고 이 시신을 칼라미타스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녀는 야림과 드레이돈의 수상한 움직임, 그리고 연구소장이 굳이 이 언더월드에서 죽은 일이 예사롭지 않다라고 생각하게 되고 자신의 특기인 강령술을 이 시체에 사용하여 자신의 복제품을 만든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녀는 자신의 일그러진 얼굴과 끓어오르는 분노를 가지고 한 장소로 발걸음을 향합니다. 불쾌한 소리와 쇠가 부딪히는 소리가 가득한 곳. 하지만 야림의 주변에는 오직 정적과 고요함만이 있을 뿐이었죠. 그러나 이 차가워진 공기를 부셔버리는 자가 나타났으니 유일하게 야림과 동맹을 맺은 자이자 재앙이라 불리는 그녀. 그녀가 나타나 야림에게 불같이 화냈습니다. 금방이라도 죽일 듯이 말이죠. 그리곤 그에게 넌 제대로 미쳐있다. 네가 가지고 있는 야망은 잘못된 것이다. 그만두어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야림은 그녀의 말을 듣고도 매우 어두워진 얼굴로 그녀의 말을 무시해버립니다. 그녀는 이 남자는 더 이상 말이 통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해 등을 돌려버리게 됩니다. 허나 그녀는 말이 안 통하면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이었죠. 이 행동이 어떠한 재앙을 일으킬지 모르겠지만요.